안녕하세요. 종이인쇄 전문가 안성호입니다. 오늘은 나만의 달력 골프 버전을 소개해 드릴게요. 보험회사, 골프 동호회 등등 골프 달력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상담 가능합니다. 보통의 달력은 보내는 사람만 인쇄 가능한데 받는 사람은 불특정 다수라 인쇄가 불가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다릅니다. 저희 나만의 달력은 받는 분 한 분 한 분이라도 각기 다르게 인쇄가 가능합니다. 매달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인쇄가 가능하고 골프 치는 사진 속에 받는 분 성함이 자연스럽게 인쇄가 됩니다. 주문 방법은 엑셀로 정리된 데이터를 주시면 됩니다. 보내는 사람의 성함, 상호, 전화번호, 하시는 일, 받는 사람의 성함, 상호면 됩니다. 나만의 달력 출력 장면입니다. 고객이 제공해주신 엑셀 데이터를 저희 출력 프로그램 이용해서 출력하고 있습니다. 스프링을 준비합니다. 달력 뒷판을 준비합니다. 인쇄물을 구멍을 뚫습니다. 완성된 달력을 만듭니다. 지금까지 나만의 달력 골프 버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홍보 효과는 진짜로 좋은데 구매 안 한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구매한 사람은 없습니다. 종이로 하는 인쇄의 모든 것 상담 가능합니다.